뭐 그래서 그리스 사람들하고 터키 사람들하고는 사실 겉으로 볼 때 구별 안 가거든요. 저는 그 터키 사람들이 그리스 사람 열나 욕하는 것도 봤고, 그리고 그리스 계통 사람들이 한 2, 3년을 산 적이 있는데 눈만 뜨면 터키 욕을 하는데 <laughs> 근데 제가 이렇게 화면에 터키 뭐가 나올 때 그리스 사람들이 막 욕하면서 화면에다 토마토 던지고 막 이러는데 이렇게 그리스 사람들을 봤더니 똑같이 생겼어요. <laughs> 구별이 안 가요. 아마 서양 사람들이 볼 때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 막 이렇게 언쟁 높이고 있으면은 똑같이 생겼는디? 라고 우린 싫잖아요. 무슨 소리냐. 일본 사람 우리하고 일단 치열이 틀리고 얼굴 배열이 틀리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만 뭐 서양 사람들이 보면 아니 똑같은데라고 <laughs> 얘기를 하겠죠. 제가 그래가지고 실수했잖아요. 그리스 애들한테 저 똑같이 생겼다고 터키랑 너네랑 얘기했다. 와, 사흘 동안 나랑 밥 같이 안 먹고 정말 삐지더라고요. 터키가 그래서 옛날에 뭐 셀죽 투르크, 오스만 투르크 이렇게 잘 나갈 때 유럽을 쳐들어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비엔나, 비인 앞까지 쳐들어가고 뭐 헝가리아, 뭐 그리스는 물론이고 그 위에 지금 뭐 유고, 체코 이런 지역들, 불가리아 이런 데 다 먹어 들어가서 거기 휩쓸고 다녔으니까 사실 유럽 사람들이 굉장히 두려워했었거든요. 근데 굉장히 잔인함을 느끼게 하는 골 때리는 역사의 그 한 대목이요. 그 오스만 투르크 군대 중에서 주력에 해당하는 예니체리라는 군대가 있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술탄이 자기 휘하에다가 직접적으로 거느리는 친위대를 이야기하는 건데요. 일생 동안 결혼을 안 합니다. 그리고 독신으로 살면서 오로지 자기 목숨과 모든 것을 이 황제를 위해서 충성을 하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그렇게 태어나서 그렇게 교육을 받고 죽을 때까지 그렇게 삽니다. 그리고 이제 뭐 50세 넘으면 은퇴든가? 은퇴하고 나면 이제 국가에서 다 보살펴 주고요. 그럼 그때 장가를 가면 장가도 갈 수 있고 뭐 이런 건데, 이 예니체리는 신분은 뭐냐면 사실은 황제의 노예들이에요. 그러니까 자유가 없지요. 그러니까 노예라는 게 우리나라 치면 저 옛날에 쿤타킨테 이런 것만 생각하고 노예는 에이 노예야 일을 해 찰싹찰싹 이것만 노예라고 생각하는데, 노예는 한 나라의 재상도 되고 그 나라 통치하는데 이렇게 도움도 주고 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노예 분위기하고는 좀 많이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예니체리는 노예인데 이 황제에 대한 선거권을 가질 수 있고 그 황제들의 목숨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래서 황제하고 찰떡궁합이 돼야 되는 이런 군대예요. 근데 이 예니체리가 다 어디서 충당이 되냐면 기독교 국가를 쳐들어가서, 그래서 기독교 국가에 있는 이 백인 아이들을 납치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얘네들을 이슬람으로 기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잔인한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에서 생각할 때 왜 열이 받냐면 나중에 예니체리가 연락 쳐들어올 때 보면은 전부 지새끼들이거든요. 그리고 뭐 그 생사 확인이 되는 경우도 굉장히 드물지만 행여나 확인이 돼서 얘야 내가 애비다. 넌 어릴 때 납치돼서 지금 이교도 군대 끌려가서 그러고 있는 거란다. 라는 얘기를 들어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을 정도로 세뇌된 군대였다고 해요. 뭐 그래서 이제 그리스나 이런 지역에 이슬람교 믿는 그런 지역들이 생겨나고, 그래서 그 유고에서 코소보에 어쩌고 저쩌고 나와서 그 뭐 인종 말살 막 인종 청소 이런 얘기 나오는 것이 그쪽 사람들이 봤을 때는 원래 자기네들 살고 있던 땅에 얘네들 쳐들어와서 종교까지 이식해놓고 이상한 인종들 들어와서 그쪽 지역을 통째로 먹은 거거든요. 저걸 싸그리 쓸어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아, 그러다 보면 이제 한 민족 전체를 싸그리 인종 청소를 해라. 마치 나치가 그 유태인이라는 인종을 씨를 말리려고 생각하듯이 막 이런 잔인한 생각도 나오고 그러는 건데요. 사람하고 사람 사는 사이에서 민족들끼리 미워하면은 그게 도를 넘어가서 싸그리 씨를 말려라 쪽으로 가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저 2억만리 거리로도 측정할 수 없는 먼 거리에 있는, 가령 우리나라하고 터키 사이에 지금 그 감도는 온화한 그림을 보면 그냥 이웃이라고 생각하고 어? 쟤가 나 좋아해? 나도 쟤 좋은데? 라고 생각하면은 왠지 모르게 형제 국가니 막 이런 얘기가 나돌게 되고, 사실 뭐 형제는 그런 식으로 따지려고 그러면 전 인류가 다 형제죠 뭐. 그런 거 보면 참 미묘합니다. 사람하고 사람 사이 가까운 이웃 사촌이 먼 친척보다 낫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얼굴을 맞대고 살고 정 교환하고 그런 사람들끼리가 핏줄은 나눴다고 하는데 사실은 등 돌린 사람들보다는 훨씬 낫다는 그런 얘기고, 살다 보면은 그런 현실이 실생활에서 이렇게 언뜻언뜻 보일 때 보면 아, 이거 맞는 얘기구나 하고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일본, 중국부터 시작해서 주위에다가 참 괴롭힘 많이 받아서 속에서 받칠 대로 많이 받치고 삐질 대로 삐지고 속에 욱한 것도 많이 스며들어 있는 우리나라 사람들입니다. 이런 아까 그래서 일본 사람 뺨 때리고 막 이런 쪽하면서 갈갈갈갈 이렇게 웃을 때는 정말 한국 사람 아니면 이해하지 못하는 그 카타르시스가 있는데 <laughs> 글쎄요. 오히려 먼 장래를 생각하면 이런 조크를 없애야 된다, 일본하고는 친해져야 돼, 이런 게 아니라 이런 조크를 하면서 하나도 꺼리낌 없이 너네도 한국 사람 조크 하잖아? 오히려 편한 친구라서 야이 문디가 뭐 이런 얘기 그냥 쉽게 툭툭 던질 수 있는 것처럼 더 자연스럽게 조크를 던질 수 있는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웃나라하고의 관계는 그렇다고 치더라도 한민족 한 형제인 우리나라 사람들끼리의 지역감정이나 이런, 어떻게 보면 지역감정 자체가 애시당초에 허구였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세상 살면서 세상을 살아가는 원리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몇 가지 깨우쳤다라고 얘기를 하면 사람들은 다 그러냐라고 얘기는 하지만 <laughs> 저의 개똥 이론에 의하면 이래요. 사람이 살면서 자기하고 좋은 사람 만나서 호감 가지고 이렇게 정을 나누고 이러는 거는 그냥 인간적으로 살기 위해서도 그렇지만 또 사회생활을 하면서 서로 같이 참호에서 등 맞대고 총을 쏠 수 있는 전우들, 같이 뭔가 이런 목표를 가지고 일을 같이 해나갈 수 있는 사람들, 또 실리 이익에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내 마음 알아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판단을 해보고, 아, 이 사람은 나랑은 안 맞구나, 아, 이 사람은 좀 나쁘다, 뭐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될 텐데, 그 판단의 기준이 적용되기도 전에 출신 지역에 의해서 이쪽 지역 사람은 뭐 어떠니까 안 돼, 저쪽 지역은 저떠니까 안 돼. 그거는 제 생각에는 그런 말 떠돌게 해서 이익 보려는 사람들의 놀이개감이 되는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도대체 경상도의 사람이 몇 명이 살고 전라도의 사람이 몇 명이 살고 충청도의 사람이 몇 명이 사냐고요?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 좋은 경상도 사람은 아주 좋고 나쁜 경상도 사람은 아주 나쁘다. 좋은 전라도 사람은 아주 좋고 나쁜 전라도 사람은 아주 나쁘다. 좋은 충청도 사람은 아주 좋고 나쁜 충청도 사람은 아주 나쁘고 좋은 강원도 사람은 아주 좋고, 우리나라 팔도가 있기 때문에 이걸 다 해야 공평하겠죠. 나쁜 강원도 사람 아주 나쁘고 좋은 경기도 사람 아주 좋고 나쁜 경기도 사람 아주 그런 것 같은데, 그 어줍잖은 주위의 충동질에 의해서 자기 인생의 소중한 이런 계기가 돼줄 수 있는 사람들을 놓치면서 바보짓을 하면서 살지 말자. 뭐 이런 아주 오늘 보기 좋은 결론을 내리면서.